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한 청년이 예수님과 대화하는 장면입니다. 이 청년에 대하여 잠시 소개하겠습니다. 성경에 따르면 이 청년은 재산이 많았고 또한 관리였습니다. 아마도 좋은 가문에서 태어나 글자를 배웠고 성경 교육도 잘 받은 것 같습니다. 그는 십계명의 말씀을 잘 알고 있었으며 이를 글자 그대로 지키는 훌륭한 청년이었습니다. 그가 예수님께 와서 이렇게 물었어요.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그는 구약의 율법이 말씀하는 모든 계명을 지켰지만 무언가 허전함을 느꼈을 겁니다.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거리낄 것 없는 삶을 살았고 사람들로부터 좋은 사람이라고 인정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무언가 부족한 게 있다고 느꼈던 사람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는 사람들 보기에 선한 삶을 살았지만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그를 선하게 만들지 않는다 하는 사실을 마음으로부터 느끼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뜻밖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라고 하셨습니다. 와, 이거 정말 대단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믿으려면 정말로 모든 재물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어야 하는 것일까요? 몇 가지 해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첫째 해석은 이 말씀은 글자 그대로 적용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지키지 못하는 까닭은 우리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게 못 지킬 뿐 우리는 모두 이렇게 해야 할 의무를 가진다는 것입니다. 고대와 중세 시대의 수도원 운동의 모토가 된 말씀입니다. 예컨대 수도사 프란시스는 자신의 유산을 모두 포기하고 또 길에서 만난 거린에게 자기의 옷까지 벗어주고는 수도사가 되었습니다.
둘째 견해는 이 말씀은 글자 그대로 해석될 것이 아니라 그 정신만 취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즉 모든 소유물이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는 것을 인정하면 되는 것이지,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것을 글자 그대로 팔아서 나눠줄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아브라함이나 다윗과 같은 성경의 위인들도 다 부자였고, 또 예수님도 부자 니고데모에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라고 말씀하셨을 뿐 재산을 팔아 나눠주라고는 하지 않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첫째 견해는 너무 힘든 말씀이라서 모든 사람에게 강요할 수는 없을 것 같지요. 그렇다고 둘째 견해를 택하자니 예수님 말씀을 묽게 희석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셋째 견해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단지 그를 따르는 제자들에게만 자신의 것을 버리라고 요구하신다는 견해입니다. 예수님의 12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를 때 자신들의 것을 모두 버렸던 것처럼 말입니다. 본문 말씀을 다시 자세히 보십시다. 예수님은 이 부자 청년이 마음에 드셨습니다. 그 시대 다른 부자 청년들과는 달리 양심이 살아있었고 또 영생에 대한 진지한 소망을 가지고 있는 모습을 보며 그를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를 제자로 받아들이려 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제자들에게 요구하신 것처럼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르라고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가진 게 많았던 이 청년은 예수님 말씀을 듣고 고개를 푹 숙이고 근심하며 떠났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일평생을 바쳐 주의 일을 하겠다고 결심한 전임 교역자들에게 해당하는 말씀입니다. 그들은 가톨릭 신부나 불교의 승려와 같이 자기의 재산을 소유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모든 걸 바치고 대신 교회가 그의 생활을 책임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개신교 목회자들은 자신의 몫 외에도 과도한 욕심을 부립니다. 큰 교회 목사는 돈도 많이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고 이런 특권을 자녀들에게까지 물려주어야 한다는 데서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물론 전임 사역자가 아닌 일반 평신도들에게도 주시는 교훈이 있습니다. 비록 글자 그대로 모든 것을 다 바치지는 못할지언정 내가 가지고 있는 소유가 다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 표현으로서 십일조와 각종 헌금을 바치고 필요에 따라 물질로 선한 일에 봉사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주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고백합니다. 적신으로 나왔고 적신으로 돌아갈 뿐입니다. 이 세상의 재물이 주님을 향한 시선을 가리지 않게 하소서. 선한 일에 힘쓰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이 세상의 것에 소망을 두지 않겠습니다.